안녕하세요. 고향누나 자연식단입니다. 오늘은 황태 콩나물국을 준비했어요. 시원하니 맛있게 끓여볼게요. 오늘은 시원하고 얼큰한 콩나물을 끓일 거예요. 콩나물은 230g 미리 다 씻어놨어요. 대파 여기 흰 부분하고 파란 부분하고 조금만 있어도 되고요. 청양고추 2개. 청양고추 매운 거 싫어하시면 하나 빼셔도 되고 기호대로 하셔요. 그리고 얘는 황태. 황태에 조금만 넣어도 참 시원하고 맛있어요. 콩나물만 해도 콩나물국 시원하니 맛있잖아요. 근데 얘를 좀 한 봉지 사다가 냉동기에 넣어두시고 필요한 만큼 조금씩 덜어 쓰면 콩나물국을 또 끓일 때 아주 요긴하게 쓰거든요. 조금 썰으셔서 물에다가 바로 건져야 돼요. 꾹꾹 짜주세요. 먼지만 좀 털고 꾹 짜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대파하고 청양고추하고 이렇게 쫑쫑쫑 썰어줘야 돼요. 같은 매운맛이라도 청양고추는 좀 시원한 맛을 내죠. 그리고 매운맛이 좀 깔끔해요. 다. 또 대파도 이렇게 동글동글 썰어주시고. 콩나물국은 이렇게 간단하고 또 맛이 시원해서 참 좋아요. 자, 끓여볼게요. 불이 달아오르면 이 황태를 좀 볶아주셔요. 그냥 아무것도 넣지 말고 황태를 살짝 노릇노릇하게 그냥 볶아만 주세요. 이렇게. 자, 물이 이렇게 다 구워졌다 싶을 때 물 1.5리터 정도의 물을 부어주셔요. 그리고 한번 푹 끓여주셔요. 황태포가 이렇게 푹 끓고 나면 이때 콩나물을 넣어주세요.
콩나물은 끓이실 때에 뚜껑을 열으셔도 되고 닫으셔도 되고 이렇게 저렇게 하셔도 괜찮아요. 까나리 액젓을 한 수저 넣어주셔요. 그리고 고춧가루 한 수저 넣어주시고요. 파하고 청양고추도 좀 넣어주시고, 그리고 이제 마무리로 굵은 소금 천일염으로 간 맞추면 아주 시원하니 맛있을 거예요. 이때 간을 보면 소금을 얼마만큼 넣어야 되나 하고 이제 짐작이 나와요. 이렇게. 소금 한 반 수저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굵은 소금 반 수저. 이제 간이 맞았을 거예요. 꼭 여기 위에 거품은 꼭 한 번씩 걷어주셔요. 콩나물이 익는 시간은 한 7분에서 8분 걸리는데 이 황태가 들어갔기 때문에 좀 10분, 12분 정도 좀 다시 좀 떼주세요. 그래야 더 콩나물국이 시원하고 맛이 있어요. 얼큰하고 시원한 황태 콩나물국이 완성이 됐어요. 오늘 저녁 또 콩나물국으로 풍성한 식탁으로 우리 함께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시게요. 감사합니다.